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라. 로마서 십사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 성경 말씀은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심도 우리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때로는 크게 감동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내가 주의 것으로 살아가고 있나 차분하게 삶을 돌아보면 그렇지 않을 때가 훨씬 많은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는 유행가의 가사처럼 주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내 의지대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행하기를 원하여 행하고 시간과 물질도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여 내 뜻대로 사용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내가 주의 것이라면 내게 속한 시간과 물질 등 나의 모든 것이 주의 것입니다. 내가 주의 것임을 삶으로 표현하고 고백하며 사는 것이 참 신앙생활일 텐데 오직 예배하고 기도하는 시간만을 통하여 내가 주의 것임이 고백되고 있다면 예수께서 나를 당신의 것이라고 인정하실까 깊이 고민하게 됩니다. 우리는 지인에게 어떤 것을 맡길 때 나중에 그것을 자신의 것이라고 주장할 위험성이 있는 자에게는 절대 맡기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영적인 것과 세상적인 것들을 포함하여 모든 것에 있어 우리에게 풍성한 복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도 예수가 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내게 속한 모든 것도 하나님의 것임을 순전하게 고백하는 자들에게 당신의 것을 넘치도록 맡기십니다. 우리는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청지기가 되기로 작정하기 원합니다. 자신을 내 것이라 주장하지 아니하고 주인의 마음을 먼저 살피고 알며 주인의 것을 주인의 뜻대로 사용하고 관리하는 선한 청지기로 하나님 앞에 발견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시간을, 물질을, 삶을 순간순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할지를 고민하고 기도하며 행하는 자 되기를 간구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언제나 예수가 나의 주인 되었음을 진정으로 고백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입으로만이 아니라 순간순간 삶의 모습을 통하여 당신 앞에, 이 세상 앞에 고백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당신이 내게 맡기신 모든 것을 내 것이라 주장하지 않으며 당신의 뜻대로 사용할 수 있는 믿음이 담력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당신이 마음껏 들어 쓰시고 축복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